동절기 골조공사 보온양생 단가 잘해주는 나라 TOP6 냉정하게 평가해볼게요. 화면 두 번 클릭하면 바로 시작합니다. 클릭 클릭. 6위 이탈리아. 보온은 예술입니다. 천막은 감성입니다. 단가는 봄 되면 다시 이야기합니다. 5위 프랑스. 왜 보온해야 하는지는 철학적으로 완벽합니다. 하지만 단가 물으면 회의가 길어집니다. 콘크리트보다 토론이 더 뜨겁습니다. 4위 영국. 규정은 두꺼운데 현장 비닐은 얇습니다. 동결보다 예산이 먼저 얼어붙습니다. 3위 미국. 히터는 크게, 청구서도 크게, 그리고 분쟁도 크게. 법원이 제일 따뜻합니다. 2위 일본. 보온양생 계획서가 교과서입니다. 열손실 계산은 소수점 넷째 자리까지. 하지만 추가 단가 요청하면 공손하게 죄송합니다. 1위 대한민국. 영하 10도. 타설은 합니다. 보온은 합니다. 사진은 남깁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설계 없었습니다. 동절기엔 콘크리트만 얼지 않습니다. 단가도 같이 얼어붙습니다. 보온양생 단가 제대로 만들 줄 모르면 현장에서 얼어 죽는 건 내 수익입니다. 돈 되는 단가 근거로 만드는 사람, 설담연구소에서 배웁시다. 화면 클릭 2번 하면 설담연구소 연결됩니다.